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. 다음 곡이 후렴이니까 build up 돼야죠. 내가 원하는 한 가지. 조용해지지 마세요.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, 내가 원하는 한 가지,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. 키가 올라가죠. 셋, 넷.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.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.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. 내가 원하는 내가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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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원래 이제 한 번 더 하는 거죠? 원래 한 번 더 하는 거죠? 집사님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. 피아노 소리를 <laughs> 조금 줄였으면 좋겠는데.
집사님 오셨는데?
예, 뒤에 계시죠, 집사님? 모니터에, 저희들 모니터에 피아노 소리가 너무 크게 나가요. 그래서 모니터에서 나는 소리만 조금 줄여주셨으면 좋겠고, 지난주 오디오 밖에 나가는 recording 되는 거 밸런스 보니까 다 좋았는데 우리 singer들 두 분만 effector 소리만 조금 더 키워줬으면 좋겠어요. 나가는 소리, 오디오로 나가는 소리.